안녕하세요. 오늘은 광주태전 경남아너스빌 리미티드 일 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특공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광주시 장지동 육백구십오 다시 십사 번지 일 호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팔 층으로 총 네 개 동 사백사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 공급으로 이백삼 세대, 일반 공급으로 이백일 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. 어제 있었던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영 점 육사가 나왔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영 점 사삼, 신혼부부가 영 점 오구, 생애 최초가 일 점 육팔, 노후부양이 영 점 이오, 기관 추천이 영 점 영오가 나와서 이백삼 세대 물량 소화를 다 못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이 이백칠십사 세대로 변경돼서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이십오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 육억 삼천칠백오십, 가장 높은 금액을 기록을 했습니다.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이백만 원, 총 분양가는 육억 오천구백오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 이십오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육억 삼천사백팔십만 원, 확장비 이천이백, 총 분양가 육억 오천육백팔십에 나왔습니다. 총 분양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할 경우 총 분양 가격은 더 늘어나겠습니다. 일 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면 백팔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이백삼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일 점 팔팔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. 기타 지역은 백사 건이 접수되어 이 점 팔사가 나왔습니다. 팔십사 비타입은 백육십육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구십이 건이 접수되어 영 점 오오로 미달이 됐습니다. 기타 지역은 오십팔 건이 접수되어 전체적으로도 영 점 구공이 나와서 팔십사 비타입은 미달이 됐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총 이백칠십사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이백구십오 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일 점 공팔, 기타 지역은 백육십이 건이 접수되어 일 점 육칠이 나왔습니다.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면 지역을, 지역에서 보면 광주시 일 년 이상 계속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살펴봤을 때 총 이백칠십사 세대 공급에 사백오십칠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청약 결과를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과 팔십사 비 타입이 청약 접수 중으로 내일 이 순위 청약 모두 진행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